어제 방송되었던 Daily Crypto News의 새로운 코너 프로젝트 101 잘 보셨나요? 팟캐스트는 오디오만 나가고 유튜브에서는 full 영상도 보실 수 있습니다. 한국의 다양한 암호화폐 프로젝트를 앞으로도 계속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잘 보시고 소감, 피드백 언제든지 제 이메일 sarah@dailycryptonews.net sarah 골뱅이 하시고 dailycryptonews.net으로 말씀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사라제이케 리모트와 함께하는 Daily Crypto News의 사라입니다. 반갑습니다. Daily Crypto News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전세계 암호화폐, 블록체인 업계 소식을 매주 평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2월 15일 목요일 에피소드 시작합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5만 1000달러를 넘어선 후에 비트코인 유통 공급량의 총 시장 가치가 1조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한국 원화로는 1300조 원 이상인데요. 현재 비트코인의 유통 공급량은 1962만 7443 비트코인으로 전체 공급량의 93.46%입니다. 비트코인은 2100만 개로 상한선이 정해져 있는 상태고요. 지속적인 강세장과 비트코인 현물상장 지수펀드, 미국의 비트코인 ETF 승인으로 긍정적인 투자 심리 영향이 반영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개인과 기관 모두에서 비트코인 투자가 급증했고요. 최근 비트코인의 지속적인 가격 상승에도 도움이 되었죠. 앞서서 비트코인은 2021년 11월 강세장에서 시가총액 1조 달러를 기록한 바가 있었고요. 결국 비트코인을 일시적으로 사상 최고치인 6만 9천 달러로 끌어올렸습니다. 이와 동시에 상승세는 암호화폐 생태계 전반으로 확대되어서 처음으로 암호화폐 시가총액이 3조 달러에 달했습니다. 비트코인 사실 차트를 전체 기간을 두고 보시면 전반적으로 이제 상승하는 기세에 있는데요. 이런 반감기나 혹은 특정 에피소드가 있을 때마다 이제 살짝 올라갔다가 또 살짝 내려갔다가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는 부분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이제 우상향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런 기사가 나오면 또 기대감이 한 폭 올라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비트코인 반감기도 이제 곧 다가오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시장 가격을 더욱 상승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트코인이 이제 반감기가 오면서 비트코인 개수 자체가 이제 줄어들기 때문에 희소성이 더 커지겠죠. 그래서 가격은 올라가고요. 레이어 1 전쟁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의 네트워크가 여러 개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비트코인 네트워크, 이더리움 네트워크 말고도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들이 이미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어 1이 이더리움, 비트코인, 그리고 솔라나 같은 프로젝트가 있고요. 레이어 2가 이제 아비트럼, 옵티미즘, 베이스 같은 프로젝트들이 있습니다. 레이어 1은 사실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외에 다양한 프로젝트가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요새 좀 더 핫하게 나오고 있는 네트워크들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지난 3개월간 레이어 1 토큰의 수익률도 좀 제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세이 네트워크의 세이, SEI라는 토큰이 450% 상향돼서 한국에서는 1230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거래에 특화된 블록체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로닌 네트워크의 론, RON이라는 토큰이 220% 올라가서 2.77달러에서 거래되고 있는데요. 빗썸에는 아직 상장되지 않은 토큰이고요. 한국 원화로는 3,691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네요. 그리고 세 번째로 수이 네트워크의 SUI 토큰이 200% 증가해서 2,561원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수이는 금융 서비스에 특화된 블록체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 토큰들 보유하고 계세요? 거래 좀 하고 계시나요? 혹은 뭐 솔라나의 SOL 토큰도 많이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레이어 1, 레이어 2 토큰 너무 궁금합니다. sarah@dailycryptonews.net으로 공유해주세요. 지난 수요일 션 레인 판사는 파산한 대출업체 제네시스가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ETF GBTC의 지분을 매각할 수 있도록 허용을 했습니다. 지난번에도 저희가 제네시스 관련된 뉴스 한번 전해드렸는데요. GBTC 매각이 가능할 것이냐, 이것이 이제 시장에 가능하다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어떨 것이냐 좀 알아봤었는데요. 이 신청이 이제 승인이 된 상태이고요. 이 신청으로 채무자가 재량에 따라서 주식 매각을 시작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한 것이고요. 일정은 정확하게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션 레인 판사는 미국의 파산 판사로 알려져 있는데요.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 요청한 주식에 대한 협의 요청은 기각을 했습니다. 관련해서 협의나 조언을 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했네요. 또한 승인 조건으로 채무자들이 주식을 비트코인이나 현금으로 전환할 수 있다고도 덧붙였고요. 제네시스의 한 변호사는 그레이스케일 주식 가치를 16억 달러 정도로 추정을 했습니다. 2월 초에 제출된 서류에 따르면 파산한 대출기관은 3,500만 개의 GBTC 주식과 800만 개의 이더리움, 약 300만 달러의 ETCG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발표 당시 GBTC는 주당 약 46달러에 거래되었고요. 이 지금 주식이 전부 다 판매가 된다면 시장에 조금 부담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요. 어쨌거나 채무자들이 채권자에게 갚아야 하는 자산이 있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절차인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앞으로도 계속 지속해서 뉴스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또 다른 실험적인 이더리움의 토큰 표준이 등장을 했습니다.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다양한 개발 관련, 뭐 암호화폐 관련, 금융 관련, <laughs> 수많은 스타트업의 아이디어 관련 실험을 하는 것으로 제 생각에는 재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토큰 표준이 이제 등장을 했었습니다. 사실 이 관련 뉴스는 404라는 <laughs> 키워드로 이미 오랫동안 여기저기 떠돌아다니고 있었는데요. 역시 Daily Crypto News에서는 미리 보고드리지 않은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사실은 처음에는 이더리움 개발자들로 구성된 팀이 예상치 못했던 ERC 404 토큰 표준이 나왔다, 막 광고, hype이 계속 되었었는데 일부 기사들이나 일부 피드백에서는 이거는 공식 표준이 아니다. 단순하게 이제 밈 코인처럼 그냥 일시적으로 지나가는 hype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떠돌고 있어서 조금 조심했던 것이 사실인데요. 오늘에서야 보고 드리는 이유는 이더리움 팀이 직접 비효율성을 개선하는 것을 목표로 DN404를 출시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새로운 토큰 표준, 영어로는 token standard라고도 말하긴 하는데요. 6명의 개발자로 구성된 팀을 이끈 것으로 보이는 익명의 개발자 사이가르라는 사람이 이제 이 DN404를 출시한다고 발표를 올렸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보시면 최종 목표가 native 분할 기능이 내장된 NFT의 역할을 할 수 있는 토큰 표준을 만든 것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NFT는 non-fungible 토큰이거든요. 기존에 이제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른 토큰들을 보시면 1 토큰이 다른 1 토큰과 동일한 가치를 가지잖아요. 1 비트코인이 내가 2 비트코인을 가진다고 해서 저 비트코인과 다른 가치를 가지지 않기 때문에 똑같은 토큰 표준으로 되어 있고 전송을 하던 나눠주던 가치가 동일하게 유지가 됩니다. 하지만 non-fungible 토큰은 이미지나 여러 가지 아트들이 적용이 된 것처럼 하나하나 토큰들이 각각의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가치가 있는 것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이제 일반 토큰과는 또 다른 이제 표준을 가지고 있는데 이 부분을 개선하거나 조금 더 발전을 시키는 그런 토큰 표준을 개발했다고 하는 거고요. 사용자가 중개자 없이 NFT의 일부를 교환할 수 있는 ERC404 기능을 기반으로 구축을 한 DN404를 출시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ERC20 토큰과 mirror된 이 토큰의 기준을 바로 반영하는 ERC721의 두 가지 contract를 사용하고요. NFT 거래소와 탈중앙화 거래소들에서 NFT 프로젝트에 즉각적으로 유동성을 추가할 수가 있고 NFT 자체에 담겨있는 내재적인 가치들을 잠금 해제할 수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직까지는 저는 그래도 조금 물음표로 남아있는 게 이 hype이거든요. 404 관련된.
원래 여러 가지 새로운 실험들이 등장을 하면 이 기간을 좀 거치기 마련인데요. 아직까지는 저도 조금 조심하면서 뉴스들을 확인하고 있는 상태고요. 뭔가 더 발전 사항이 있고 관련된 프로젝트들이 나오고 성공 사례가 나오고 한다면 Daily Crypto News에서도 조금 더 자세하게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암호화폐 시장 한번 볼까요? 공포와 탐욕 지수를 보시면 72로 계속 높아 있는 상태고요. 오늘 소식을 전하는 한국 시간 오후 6시 30분 기준 현재가 1위 비트코인은 1.77% 올라간 7,133만 6천 원이고요. 2위는 연파이낸스 2.39% 올라간 1,060만 원. 3위는 이더리움 2.31% 올라간 381만 4천 원. 4위는 메이커 0.70% 내려간 283만 5천 원. 5위는 BNB 4.94% 올라간 47만 1,300원. 6위는 비트코인 캐시 1.56% 내려간 37만 3,400원. 7위는 솔라나 0.5% 내려간 15만 8,500원. 8위는 일루비움 0.21% 올라간 14만 1,000원. 9위는 아베 3% 올라간 12만 6,900원. 비트코인 SV는 변동사항 따로 없고요. 11만 500원에서 거래되고 있네요. 비트그리의 top crypto gainer 1위 보시면 트라이브라는 프로젝트의 ticker TRIBE 토큰이 66.6% 올라간 0.4005달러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Top crypto loser 1위는 솜이라는 프로젝트의 ticker SNM이라는 토큰이 63.31% 내려간 0.001달러에서 거래되고 있네요. 오늘 2월 15일 목요일 Daily Crypto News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용하시는 팟캐스트 플랫폼 유튜브에서 항상 리뷰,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